저희 잠웰은 종류를 한 번에 많이 늘릴 생각이 없습니다. 종류가 많고 컬러의 선택폭이 넓다고 제품의 퀄리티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. 선택의 폭을 늘리기보다 오로지 두 제품의 모든 걸 담아냈습니다. 침구 전문가들을 통해 한 땀 한 땀 심혈을 기울여 제작합니다. 대량 생산보다 한 제품의 수많은 연구와 테스트를 거쳐 검증된 상품만 제공합니다. 아무나 따라할 수 없습니다. 알러지케어 이불의 핵심은 진드기가 살지 못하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. 밀도가 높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. 인증받은 알러지케어 원단과 진드기보다 작은 원단이 알러지, 비염 모두 차단해줍니다. 밀도는 높이고 부드럽게 만듭니다. 시중 알러지케어 원단은 패딩 같은 원단 느낌이고 잠웰만의 저속 가공을 통해 타 업체와 차원이 다른 최고의 부드러운 촉감을 줍니다. 아무리 잘 만들어도 세탁이 중요합니다. 마이크로 원단은 최고의 내구성으로 걱정 없이 세탁해도 문제 없습니다. 잠웰이 만들면 다릅니다. 한국인의 모든 사람들이 잠웰 할 때까지.